자, 다음에 내가 준비 안 한 게 이제 채팅창만 하면 돼요. 아, 귀찮아. <laughs> 아, 그래도 돈 주고 맡긴 거잖아. 내가 심지어 잘하지도 못하는 스페인어 꾸역꾸역 어떻게든 써야 돼. 안 쓸 수 없어. 어떻게든 써야 돼. 이 악 물고 쓸 거야. 자, StreamElements를 킨다. My Dashboard를 킨다. New Overlay를 킨다. 어, 개어려운데? Excuse me, sir. But I can't find what you talk to me. Where is it? Oh my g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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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상했어 나. I was really hoping that your dreams come true. No, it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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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Create a new overlay. Then press this button. But I can't see that button. What, where, what, where, what, how? Add widget. Stream tool. Your streamer's chat. Custom. Custom it. Upload file? Where? 어디서 파일 업로드를 하나? 아, 못하잖아요. 할 수 없잖아요. 어디 있어요? 여러분, 여러분. 도움, 도움. 님들아 있잖아. Streamlab에서 채팅 설정을 하려면 있잖아. 근데 오리지널 채팅창이잖아. 그래서 그거를 설정을 하려면 있잖아요. 이 버튼을 눌러야 된대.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. 이 버튼이 왜 제 눈엔 안 보일까요? 분명히 이 플러스 옆에 있어야 되거든? 근데 어디 간 걸까, 이 친구는? 와! <laughs> No, I find it. Oh my god, I'm sorry. 해야겠다. Oh my god. 아, 잠깐만. I find it. Sorry. 아, 월탱이가 없어요. <laughs> 아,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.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아니 이걸 왜 숨겨놔, 근데 애초에? 나 마음에 안 들어. 왜 숨겨놔? 부끄러워? 왜 숨겨놓냐고. 짱나게. 숨긴 게 아니고요.
바보 하필 우리한테 도움 받으려고 할 때 찾아서 바보 같은 거 다 들켰네. 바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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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
너무한 거 아니야? 말이 심하잖아. 어? 사과해, 나한테.